샤키예요. 추석 특집 병풍 만들기 이 화 재료 찾으러 다닌대요. 우선 병풍 재료. 자, 우선은 달걀이 두 개 있어야 되는데 닭도 없고 이제 양도 없고 산이 있으면 뭐하나. 돼지고기도 있고 우선 소도 없어. 소 우유 짜야 되는데 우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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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야 된단 말이야. 우유 버리고 버리고 가자. 어? 저것은 호박! 내가 그, 호박을 발견했어. 내가 양도 두 마리나 됐어. 우선 침대는 해결됐어. 근데 더 있어야 되는데 양. 호박도 제사상에 올리고 두 개밖에 없네. 덤벼라. 나에게 양털을 다오. 한 개. 왔어! 저기 완전 대박! 대박 대박. 사탕수수 맞네. 참. 난 흘리지 않는다. 가위라도 있으면 한번 클릭하면 되고 애들도 죽을 필요도 없고 양털도 더 많이 나올 텐데 왜 내가 이러고 있을까? 철을 먼저 캐고 싶어. 근데 철이 없어. 저게 철인도 아니고, 어? 아싸. 하필 이때 하필 이때 자연동굴이 없, 아니다. 기대했던 내가 바보였어. 그렇지만 여기가 한 개 더 있다 한다. 아, 어? 아니야, 여기 한 개 더 있어. 걱정 마. 철, 철 두 개만 있어도 되는데. 어, 무섭게. 내가 아까 여기 있다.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겠니? 석탄이네? 해야겠다. 오, 이거 땅 파면 바로 쑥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오, 맞네? 여기까지만. 더 이상 못해. 겁이.
철! 제발 두 개! 한 개만 더! 리리리리리리리리. 가자. 철은 두 개면 끝. 더 이상 탐험 못해, 내가. 그, 그냥 내가 못해, 무서워서. 횃불은 아까워. <clears throat> 이제 굽고 구워야 되구나, 이젠. 그냥 죽자, 너. 나의 곡괭이 맛을 봐라. 얘가 마지막 양 아니네. 한 마리 더 있네. 양털이 하나, 일곱 개. 세 개 쓰면은 네 개가 되고, 아, 진짜 적다. 헉, 이, 어, 귀한 이 흰색 양, 흰색 타조. 흰색 타조가 희귀해요. 희귀, 희귀. 완전 희귀. 대박 사건. 잼. 저쪽으로 가볼까? 수영해서? 야, 참똥. 야야야야, 야야야야, 햇빛. 야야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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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. 스마트 무빙. 해가 저 지면 안 되는데? 그러면 안 되는 건데? 어? 뭔 소리 나지 않았어? 어, 나한테 쫓아오는 줄 알았어. 너 달걀 쌓있니? 두 개면 되는데. 없구나. 미안. 내가 걔는 아니네. 뭔가 먹은 소리가 들렸는데. 너희 둘이 싸울 거니? 안 싸우려면 말고. 음, 아, 아. 우선은 침대를. 이거는 나중에 쓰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야 돼. 맞다. 나무가 없었어. 가장 중요한. 찾아, 찾아, 찾아. 못 찾네. 이런.
어, 잔다. 잘 자요, 여러분. 아, 모래로 할까? 병풍을? 그게 좋겠지. 그냥 귀찮게 양털 찾지 말고 모래로 하자. 비슷하지 않아, 색깔도. 아! 이야. 많이 깼다. 더 캐야 돼. 아, 맞다. 농사를 지으려면 흙도 필요해. 이 정도면 됐나, 흙은? 농사만 지을 거니까. 소하고 달, 달걀! 가장 중요한데. 양이네. 필요 없어, 이제. 소 한 마리만 있으면 되는데. 왜? 대체 왜? 달걀 쌌니? 산 적 없는데요? 그래? 그럼 너희들은 쓸모가 없는 애들이야. 음... 제가 저번에 찍어 올렸는데 그건 끝까지 완전 잘 됐어요. 지형도 좋고 애들도 많고. 저건 뭐지? 저 시-, 신기하게 생긴 자연 동굴은 파면 바로 뚝 떨어질 것 같은. 어휴, 어휴. 한 여기 정도 될라나? 파면 뚝 떨어질 것 같단 말이지, 내 말은. 어, 무서워, 안 갈래. 어? 왜 이래?
철을 찾아야겠다, 이제. 왜 난 한 자리에서 빙빙 도는 느낌이지? 아까 여기 온 것 같은데? 어, 여긴 내가 버렸던 데잖아. 내가 파고. 뭐지? 철 아홉 개가 있어야 돼. 어, 바로 나오네, 철. 근데 개수 문제. 문제는 개수. 아홉 개 딱 적당해. 어? 내가 왜 버려, 씨앗을? 씨앗! 난 떨어지는 순간 나는 끝난 거야. 자, 어디 보자. 철 아홉 개 됐고, 그리고 달걀 싼, 아, 얘 아까 내 걔잖아, 내 거. 여러분, 소가 어디 있을까요? 이번엔 저 반대쪽으로 가보는 거야. 설, 설마 반대쪽에 소가 있지 않겠지? 내가 반대. 어, 렉 거 봐라. 오, 벌써 양이. 난 아까 한참 동안 헤맸던 그 양이 한 방에. 오, 코끼리. 뭐야, 이 지형. 세계의 힘. 우무. 우무. 어, 돼지 소리네. 필요 없어. 난 소가 필요하다고. 위에서 찾으면 보일라나? 어, 저건 공중제비네? 아, 나에게 소를 다오. 이야! 아! 우선은 집을 짓고 봐야겠어. 어, 저기 집, 집 짓는다니까 바로 좋은 데가 나왔네.
올라와, 올라와. 이 용량. 오, 집 지어야 되니까. 오, 난 이 나무 색깔이 좋아. 아, 집 짓기도 해야 돼. 좀 간단하게 집시다. 뭐, 비켜. 조그만해. 난 조그만하게. 아까우니까 캐고. 이렇게. 자, 이거 용량 다 되면은 못 올리니까 이것으로 이 편 끝낼게요.